4월 우성 숏뉴스 두둥. 안녕하세요. 2025년 4월 주요 뉴스를 전해드릴 우성의 료사입니다. 이번 달에도 경제, 산업, 축산, 환경 등 다양한 분야에서 중요한 이슈들이 있었습니다. 함께 살펴보시죠. 코스피 6.6% 급반등, 관세 유예 증시 반등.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상호관세 적용을 90일간 유예하겠다고 밝히며 뉴욕 증시와 함께 국내 코스피도 급등했습니다. 코스피는 하루 만에 6.6% 상승하며 2400선을 회복했고 외국인 투자자들도 대규모 순매수에 나섰습니다. 다만 유예 이후 관세 정책의 불확실성은 여전히 남아있어 주의가 요구됩니다. K카우 저탄소 한우 조각투자 플랫폼 본격 가동. 친환경 한우를 기반으로 한 조각투자 플랫폼이 등장했습니다. 스타트업 K카우는 고창 청춘한우 사업단과 함께 저탄소 인증 한우 농가를 중심으로 투자 상품을 개발하고 일반 소비자와 투자자 참여를 유도할 계획입니다. 메탄가스 저감 장비인 메탄캡슐 기술도 함께 주목받고 있으며 블록체인 기반 인증 표준화도 추진 중입니다. ASF 백신 베트남서 상용화 선언. 베트남 최대 축산업체 다바코 그룹이 아프리카 돼지열병 ASF 백신인 DACOVAC, ASFE의 상용화를 공식 발표했습니다. 최대 100% 방어율을 보이는 백신으로 미국 USDA와의 협력으로 개발됐으며 연간 2억 회분 생산이 가능한 공장을 통해 전 세계 공급이 기대됩니다. 국내 돼지 도매가격 2주 연속 상승. 축산물품질평가원에 따르면 3월 말부터 2주 연속 돼지고기 도매가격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공급 부족과 수입 감소가 원인으로 8일 기준 평균 도매가격은 전주보다 230원 오른 5,632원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올해 최고 수준입니다. 가축분뇨 지도 점검 본격화. 농식품부와 환경부는 봄철 퇴비 액비 살포가 집중되는 시기를 맞아 6월까지 가축분뇨 처리 시설에 대한 합동 점검을 실시합니다. 불법 야적, 악취 유발, 무허가 시설 운영 등을 집중 단속하며 우수시설에는 포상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상으로 4월 첫 주요 뉴스를 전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중요한 소식들을 빠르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우성숏 뉴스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